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잘아는 아빠 부잘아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택 취득세의 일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서 취득세의 중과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에 정부는 주택 실수요자를 보호하고 투기 수요를 근절하기 위한다는 명목으로 법인이 주택을 취득하거나 1세대가 2주택 이상을 취득하는 경우 등에 대해서 주택에 대한 취득세 중과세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원래 많이 사면 이제 깎아주는 것이 경제 원리인데, 주택에 있어서는 많이 산다고 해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하는 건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한 집값을 잡겠다고 하는 규제인데 효과는 그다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경제생활을 함에 있어서 세법을 알아야 과도하게 세금 폭탄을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오늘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주택자였다가 처음으로 집을 사서 1주택자가 되면 주택 금액에 따라 1 내지 3%의 취득세만 부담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6억 원 이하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면 지방교육세 포함해서 1.1%의 세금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한 채 더 취득하게 되어 이 주택 보유자가 되면 8%의 취득세와 지방교육세 0.4%에 농특세 0.6%를 더하여 총 9%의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1주택대보다 8배 이상의 세금을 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조정 대상 지역에서 3주택 이상을 보유한 자는 취득세 중과세에 지방교육세 및 농특세를 포함하면 최고 13.4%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은퇴를 하면서 노후를 위해 퇴직금과 그간 모아놓은 돈으로 현재 사는 집 외에 주택을 추가로 장만해가지고 월세라도 받으려고 하는 은퇴자들은 이게 좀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에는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는 방법이라도 있었지만 부동산 규제로 그 혜택이 축소되거나 없어져서 지금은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조정대상 지역은 규제가 좀 덜하기는 하지만 사실 공고된 조정대상 지역을 보게 되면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그거 역시 별 의미는 좀 없는 듯 합니다.
지방세법 시행령 28조 2의 1호부터 13호를 보면 중과 제외 주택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이 13가지 요건에 해당되는 그런 주택은 중과 대상에서 제외하고, 그래서 1 내지 3%의 표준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다른 주택을 취득 시에 소유 주택수에서도 제외가 되니까 이 부분은 좀 꼭 알아두셔야 할 부분입니다. 이 13가지 중에서 첫 번째로 봐둬야 할 것이 시가표준액 기준으로 1억 원 이하 주택입니다. 그런데 유의할 거는 지분이나 부속 토지만을 취득한 경우에는 전체 주택의 시가표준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게다가 정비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지역과 같이 재개발을 위한 지역에 속한 주택은 제외된다고 하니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는 사실 별로 1억 원 이하 주택이라는 것이 해당 사항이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두 번째는 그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건설을 위해 멸실 목적으로 취득하는 주택입니다. 여기에 유념해야 할 것은 아무나 주택건설을 위해 취득한 경우에 제외해 주는 것이 아니고 법에 의해서 주택건설 사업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정당한 사유 없이 취득일로부터 3년이 경과할 때까지 해당 주택을 멸실시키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외에 노인복지주택, 문화재주택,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가정어린이집, 부동산 투자회사가 취득한 주택, 공공매입 임대주택으로 공급 위해 취득한 주택, 공사대금으로 취득한 미분양주택, 금융기관에서 저당권 또는 채권 변제 실행으로 취득한 주택, 농어촌 주택, 사원 임대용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한 주택, 물적 분할에 의해 분할법인이 취득하는 미분양 주택 등 이러한 모두 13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법으로 지정된 경우에 한해서 적용이 되는 것이지 임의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이러한 점도 좀 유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주택 관련 세법은 이 개인별로 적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1세대를 기준으로 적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1세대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두어야만 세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세대의 기준에 대한 개념은 지방세법 시행령 28조 3에 규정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규정을 보게 되면 1세대란 기본적으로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과 주민등록법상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사람으로 구성된 세대이며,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의 배우자와 취득일 현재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 또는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이 30세 미만인 경우 그 부모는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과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1세대에 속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예외 규정은 있습니다. 30세 미만이라도 독립해서 자신이 벌어서 생활하는 경우가 현실에서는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같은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지 않고 소득세법에 따른 소득이 중위소득의 100분의 40 이상이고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관리 및 유지하면서 독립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30세 미만의 성년은 별도 세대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65세 이상의 부모를 동거 봉양하기 위해서 30세 이상의 자녀, 혼인한 자녀 또는 소득 요건을 충족한 성년의 자녀가 합가한 경우에도 각각을 별도의 세대로 보게 됩니다. 또한 취학 또는 근무상의 형편 등으로 세대 전원이 90일 이상 출국하는 경우로서 주민등록법에 따라 해당 세대가 출국 후에 속할 거주지를 다른 가족의 주소로 신고한 경우도 별도 세대로 보게 됩니다. 1세대의 개념을 알았으면 다음은 그 주택수의 산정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세율의 중과 여부 기준은 주택수이므로 1세대에 소유한 주택수가 몇 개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그러한 주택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주택수를 판정을 하면 자칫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중과세율 적용의 기준이 되는 1세대의 주택수는 주택 취득일 현재 취득하는 주택을 포함하여 1세대가 국내에 소유하는 주택, 조합원 입주권, 주택분양권 및 오피스텔의 수를 말합니다. 게다가 주택을 공유하는 지분이나 부속 토지만을 소유하거나 취득한 경우에도 주택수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단 부부가 1주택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1세대 내에서 1개의 주택, 조합원 입주권, 주택분양권, 오피스텔 등을 세대원이 공동 소유하면 이 경우는 한 개로 보게 됩니다.
공동소유 이야기가 나왔으니 사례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세대가 조정지역에서 A주택은 100% 지분, B주택은 50% 지분을 가지고 있다면 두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는데, 만약에 B주택의 나머지 50%도 추가 취득을 한 경우에는 1세대가 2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고 8%의 세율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B주택이 아니고 C주택의 지분 50%를 취득하면 이때는 3주택으로 보고 12%의 세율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속을 받았는데 형제들이 지분으로 나누어 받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사실 상속은 좀 특이한 경우이므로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는 소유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조합원 입주권, 주택분양권, 오피스텔을 상속받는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5년이 경과한 이후에도 상속주택을 계속 소유하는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되기는 하는데, 여러 명이 공동 소유한 경우에는 상속 지분이 제일 많은 사람의 소유로 판단을 하고, 만약 지분이 같으면 당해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 또는 연장자의 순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눈에 뻔히 보이는 주택 말고 분양권, 입주권, 오피스텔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들에 대한 취득은 주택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니지만 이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세대의 소유 주택수에 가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언제 취득했느냐가 중요하니 취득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등으로 취득한 조합원 입주권은 주택수에 가산을 하는데, 기존 조합원은 취득 시점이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주택이 멸실한 시점이고, 승계 조합원은 기존 조합원의 소유를 취득한 시점이 됩니다. 주택분양권은 해당 분양권을 취득한 일을 기준으로 주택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오피스텔도 주택수를 산정하는 데 포함되는데 모두가 되는 것은 아니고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는 오피스텔의 경우에 해당되며 이는 2020년 8월 10일 이후에 신규로 취득하는 오피스텔부터 적용을 하고 그 이전 거는 제외를 합니다. 게다가 오피스텔을 분양권 상태로 보유하는 경우는 이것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으므로 주택수 산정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오피스텔이 주택수를 셀 때에는 포함이 되는 것이지, 오피스텔 자체의 취득에 대해서는 4%의 표준세율을 적용한다는 점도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자꾸 좀 복잡해지긴 하는데, 여한 계속 어쩔 수 없이 봐야 합니다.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것이 있으면 반대로 또 제외되는 것도 있습니다. 먼저 위에서 설명드렸던 그 시가표준액 1억 원 이하의 주택을 포함한 중과제외 주택들은 주택수 산정 시에도 역시 제외가 되게 됩니다. 더불어 오피스텔도 2020년 8월 12일부터 취득한 주거용 오피스텔 중 시가표준액이 1억 원 이하이면 마찬가지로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주거용 건물 건설업자가 신축하는 주택도 예외를 하는데, 이는 아직 판매되지 않고 재거주택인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단 해당 주택에 자기 또는 타인이 거주한 기간이 1년 이상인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또한 상속으로 인해 취득한 주택, 조합원입주권, 주택분양권, 오피스텔 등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간 주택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렇게 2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취득세와 양도소득세에 대한 중과세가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인데, 이런 데서 일시적 2주택이라는 그러한 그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개념이 있습니다. 현재의 세법상으로 조정 대상 지역에서의 1세대 2주택은 취득세가 8%이지만 일시적 2주택은 표준세율인 1 내지 3%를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양도소득세에서도 또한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이는 나중에 양도소득세 공부할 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지방세법 시행령 제28조 5를 보게 되면 일시적 2주택이라 함은 국내의 주택, 조합원입주권, 주택분양권 및 오피스텔 등을 한 개 소유한 1세대가 이사, 학업, 취업, 직장 이전 등의 사유로 다른 1주택을 신규로 취득한 후 법에서 정한 기한 이내에 종전 보유주택을 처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요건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시적 2주택의 상태가 무한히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상에서 기간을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합니다. 원래 법상으로 기준이 되는 것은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인데, 지금은 투기를 막기 위해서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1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은 시장 상황에 따라 지정 고시가 되기 때문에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일과 취득일에 대한 부분을 좀 잘 고려해야 합니다. 즉 신규 주택의 취득 시점에 조정 대상 지역이더라도 해당 신규 주택의 계약 시점에 신규 주택 또는 종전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면 3년의 기간이 적용되게 됩니다. 만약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 구역 내에서 멸실 예정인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사업지구 외에서 신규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신규 주택이 일시적 2주택이 되려면 일시적 2주택 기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해야 합니다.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장기화로 일시적 2주택 기간 내에 종전주택이 멸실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리처분계획 인가 당시 해당 사업구역에 거주하는 이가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이주한 경우에는 그 이주한 날에 종전주택을 처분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반면에 사업구역 이외의 지역에 종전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구역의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멸실 예정인 주택을 신규 취득하면 종전주택을 일시적 2주택 기간 내에 처분해야 신규 주택에 대해서 일시적 2주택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시적 2주택으로 신고하였으나 해당 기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못하면 중과세율을 적용하여 추징당하게 되고 산출세액에 가산세까지도 더해지니 이 점 또한 유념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그 일시적 2주택의 상황을 잘 활용을 하면 다주택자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하게 부동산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에서 세법을 워낙 꼬아놓다 보니 많이 복잡하고 상황별로 판단해야 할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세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하지만 보다 정확하게 판단하려면 전문 세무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지껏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이제 개인의 중과세 여부이기 때문에 개인이 다주택자가 될 경우에 중과세에 대해서 좀 주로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밖에도 사실 뭐 중과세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먼저 그 법인이 그 유상거래를 원인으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개인과 달리 소유주택을 고려하지 않고 12%의 세율을 무조건 적용을 합니다. 더불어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소재하는지 여부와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법인도 중과 제외 주택인 1억 원 이하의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엔 1%의 세율이 적용되기는 하는데, 단 그 대도시에 신설한 지 5년이 경과하지 않은 법인은 1억 원 이하일지라도 12%의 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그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시가표준액 3억 원 이상의 주택을 상속을 제외한 무상취득의 경우 12%의 세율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이 3억 원이란 주택 공시가격을 말하는데, 지분이나 부속 토지만을 취득한 경우에도 전체 주택의 해당 공시가격이 3억 원 이상이면 포함이 되게 됩니다. 한편 그 1세대 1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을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무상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세 대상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세 번째는 이 고급주택에 대한 중과세입니다. 돈 많은 것이 죄악시 되는 것 때문인지 아니면 우리나라가 이 땅이 좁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한 중과세를 합니다. 사실 뭐 저야 뭐 해당 사항이 없지만 그래도 해당이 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주거용 건축물 중 면적과 금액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 고급주택이라 하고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이 고급주택을 신축하는 경우는 10.8%, 유상거래로 취득하는 경우는 11%의 세율을 적용하고, 다주택자 법인의 유상취득, 조정 대상 지역에서의 무상취득 등 중과세 적용되는 주택이 고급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중과세를 8% 또는 12%에 추가로 8%를 더 적용하여 16% 또는 20%가 되게 됩니다.
고급주택이라고 하니까 좀 막연할 수 있는데 이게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먼저 그 주차장을 제외하고 건축물의 연면적이 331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주거용 건축물과 그 부속 토지이고, 또 그 건축물의 대지 면적이 662 평방미터를 초과하는 주거용 건축물과 그 부속 토지이고, 또 그 200kg 이상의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주거용 건축물과 그 부속 토지인데, 공동주택은 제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건축물의 에스컬레이터 또는 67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개 이상의 시설이 설치된 주거용 건축물과 그 부속 토지로 역시 공동주택은 제외하고, 마지막으로 건축물 연면적이 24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공동주택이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이 네 번째 거를 제외하고는 취득 당시의 시가표준액이 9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로 한정을 합니다. 그 밖에 중과세 네 번째로 주거용이긴 하지만 상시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이 별장의 경우도 이 중과세를 적용을 합니다. 신축의 경우는 10.8%이고 유상거래의 경우는 9 내지 11%의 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고급주택과 마찬가지로 다주택자, 법인의 유상취득, 조정대상지역에서의 무상취득 등 중과세 적용되는 주택이 별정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해당 중과세율 8% 또는 12%에 추가로 8%를 더 적용하여 16% 또는 20%가 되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고급주택과 거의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읍면에 소재하는 농어촌 주택으로 대지 면적이 660제곱미터 이내이고 건축물 면적이 150제곱미터 이내이면서 건축물의 시가표준액이 6천만 원 이내로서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중과대상 별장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이 점도 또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쭉 살펴보니까 정말 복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법을 공부해보면 좀 어렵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그대로 기술할 경우 무슨 소리인지 모를 것 같아서 제가 또 나름대로 쉽게 정리한다고 정리는 했는데 그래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복잡한 세법을 꿰뚫어보고 투기까지 하는 그러한 분들을 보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내 집 한 채 갖는 것이 소원인 이 서민의 입장에서는 이 어려운 세법이 남의 이야기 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 생활을 하는 현대인 입장에서는 세법을 가장 잘 알아두어야 하는 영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의 세상 이야기라고 무관심했다가 황당한 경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렵게 어렵게 내 집 한 채 마련했는데 부모님이 나 모르게 뭐 쓰러져가는 집 같은 거 한 채 남겨놓으시는 바람에 다주택자가 돼가지고 중과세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법은 이게 살아있어가지고 자꾸 바뀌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주택에 대한 세법만이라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취득세 감면과 부가세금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입니다. 계속 관심 가지시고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신청을 하시면 새롭게 업로딩할 때 바로 알려드리니 따끈따끈한 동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구독 신청과 댓글은 저에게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